먼저 야츠가케 우미의 신작입니다. 간호사 시리즈 같지만 드라마물이라고 봐도 됩니다. 환자의 간호사에 대한 삐뚤어진 집착을 보여주는 작품으로 일단 앞머리가 없어져서 그런지 야츠카게 우미가 엄청 이쁘게 나옵니다. 당하는 게 제맛인 야츠가케답게 후반에는 일대 다수의 전투도 있습니다. 남자 배우와 합이 잘 맞아 보이며 앞머리를 바꾼 게 신의 한 수였던 작품이었습니다. 다음은 나나시마 마이의 신작입니다. 아버지의 회사를 물려받은 젊은 여사장이 회사를 살리기 위해 희생한다는 내용의 작품입니다. 내용은 다들 아실 테고 이번에도 나쁘지 않은 폼과 연기를 보여줍니다. 진짜 전체적으로 평타 이상은 하고 나쁘지는 않은데 무언가 항상 2% 부족한 느낌입니다. 나나시마 마이도 좋은 매력을 가지고 있지만 항상 포텐이 터지지 않는 것 같습니다. 다음은 카스이 준의 신작입니다. 쓰레기방에 사는 은둔형 외톨이 아재를 도와주러 온 자원봉사자에게 생긴 일을 그린 작품입니다. 이제 와서 쓰레기방 시리즈라니 조금 뒤처진 느낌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카스이 준은 친녀라고 할까 살짝 맛이 간 느낌의 역할을 많이 하고 그런 역할이 정말 잘 어울립니다. 나쁘지는 않았지만 조금 사람들이 기대하는 것과는 다른 결이라 조금 아쉬웠습니다. 다음은 유키 카노하의 신작입니다. 데뷔 후 두 번째 작품으로 한 번 보면 몇 번이고 되돌아보고 싶은 마돈나의 대형 신인이라고 합니다. 개인적으로 데뷔작이 괜찮았고 일본이나 한국에서도 입소문을 조금씩 타고 있는 신인입니다. 플레이 자체가 확실히 누님 계열이라 굉장히 능숙하고 경험치가 장난 아니라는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 앞으로 마돈나에서 어떻게 성장해 나갈지 지켜봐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이마이 미유의 신작입니다. 무디즈에서 활동했던 이마이 미유가 이번에 마돈나로 이적했습니다. 신작 속의 영상에서 재회를 할까 하다가 이적 소식을 알려드리기 위해서 넣었습니다. 이적을 해도 마돈나로의 이적은 정말 몰랐습니다. 이제 2002년생인데 무디즈에서 좋은 활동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은 아유미 료의 신작입니다. 고급 클럽의 마담으로 성공했지만 남편의 빚 때문에 추심꾼들이 찾아오면서 생긴 일을 그린 작품입니다. 마돈나에서도 누님들만 가능한 시리즈 작품으로 누님들 특유의 기모노를 입었을 때 나오는 매력을 느낄 수 있는 작품입니다. 내용 자체는 무난하며 한때 발롱도르에서 숙녀상을 수상한 적 있는 아유미 료의 노쇠화와 하락세를 확실히 느낄 수도 있었습니다. 다음은 나나미 티나의 신작입니다. 아내가 임신을 해서 아내를 돌보러 온 장모님과의 일을 그린 작품입니다. 일단 나나미 티나의 육덕함은 확실히 좋았습니다. 다만 예전보다 더 벌크업을 한 느낌이 있어서 살짝 육덕의 선을 아슬아슬하게 지키고 있는 것 같기도 했습니다. 그나저나 아무리 이쪽 업계의 설정과 컨셉이 개연성은 필요 없다고 해도 나나미 티나가 벌써 장모님 역할을 하는 게 맞는가 싶기도 했습니다. 다음은 시노하라 이오의 신작입니다. 마돈나의 인기 시리즈 중 하나인 해프닝바 NTR 시리즈로 비밀클럽 작품입니다. 구도는 일단 둘째치고 이상하게 화장을 거의 안 했는지 뭔가 조금 어색한 느낌이 있습니다. 거기에 보조 출연으로 나오는 오가와 하루의 존재감이 강해서 그런지 무언가 시노하라 이오에게 원하는 그런 매력들이 잘 나타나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다음은 사츠키 메이의 신작입니다. 사랑하는 남편을 위해서 주말에는 사채업자들을 위해 희생한다는 내용의 작품입니다. 한쪽에서는 스쿨룩을 전문으로 하고 한쪽에서는 마돈나에서 유부녀 역할을 하는 사츠키 메이입니다. 기본적으로 평타는 치는 것 같은데 워낙에 이 시리즈로 명작들이 많아서 그런지 다른 작품과 비교하면 무언가 2% 부족한 그런 작품이었습니다. 다음은 시라카미 에미카의 신작입니다. 간호사 시리즈 작품으로 콜을 하면 언제든지 달려와서 치료해준다는 내용입니다. 아주 클래식한 간호사 의상의 흰색, 핑크색, 하늘색으로 색상만 달라집니다. 하얀 스타킹도 잠깐 나오며 전체적으로 클래식한 간호사 시리즈 작품입니다. 다만 처음부터 저팔계가 나오는 것은 조금 부담스럽기도 했습니다. 다음은 아즈마 미카의 신작입니다. 남편과의 리스로 인해 전철에서 노출이 많은 의상을 입고 유혹한다는 내용의 작품입니다. 전철 시리즈도 이제 여자가 먼저 공격하는 것으로 노선을 튼 것 같습니다. 전철 장면을 넣고 싶었으나 의상이 도저히 유튜브에서는 쓸 수 없는 것들이라 어쩔 수 없었습니다. 의상이 전철 장면에서 너무 뜬금없다는 느낌도 있지만 전체적으로 홍조도 잘 안 보이고 연기도 많이 발전한 게 보였습니다. 다음은 소아의 신작입니다. 흑단발 인플루언서의 바디를 집중적으로 보여주며 아저씨를 좋아한다는 플레이물입니다. 아저씨라면 역시나 두꺼비가 첫 바다로 나와야 합니다. 미드를 은근히 많이 잡아주는데 솔직히 시노 마유처럼 윤 주변이 조금 지저분합니다. 이 부분은 개인의 취향의 영역이지만 저는 확실히 불호입니다. 다음은 카와키타 사이카의 신작입니다. 술을 먹고 선을 넘은 남녀의 주말을 다룬 작품입니다. 동거물 같은 느낌이며 할 건 다 하지만 굉장히 소프트한 느낌이 납니다. 그러나 이런 소프트한 것을 카와키타 사이카가 엄청 잘 살렸습니다. 영상미가 좋지는 않지만 굉장히 좋게 느껴지며 소프트한 것을 싫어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몰입도 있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런 소프트한 걸 살릴 수 있는 역시 카와키타 사이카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다음은 와시오 메이의 신작입니다. 간호사를 부르면 흔들리는 미드 때문에 참지 못한다는 상황극 작품입니다. 간호사 설정이나 학교 등 다양한 설정이 들어가 있습니다. 앞에는 너무 무난하고 뒤에는 이상하게 끈으로 구속을 조금 하려는 게 보이는데 이건 솔직히 좀 오바 같았습니다. 와시오 메이의 최대 장점인 미드를 적극 활용한 건 좋았지만 이번에도 역시나 미드 one tool이구나 싶었던 작품이었습니다. 다음은 키무라 아코의 신작입니다. 금욕 시리즈 작품으로 한 달간 참았다가 거기에 마법의 물약까지 먹는다는 내용의 작품입니다. 연기적인 측면에서 보자면 금욕과 마법의 물약이라는 조합이라 아직 키무라 아코가 살리기에는 무리였습니다. 두 개가 섞이면 미친 듯한 연기를 보여줘야 되지만 지금 그 정도를 소화할 정도는 아니었습니다. 이번에도 역시 미드를 많이 보여주며 키무라 아코는 미드가 최고의 장점이지만 또한 치명적인 단점이기도 한 것 같습니다. 다음은 나기사 아이리의 신작입니다. 학창시절 전 여친을 제외했는데 갸루로 변해 있었다는 내용의 작품입니다. 초반에 갸루 설정이 조금 안 어울렸지만 처음을 제외하고는 그냥 평범한 작품이 되는 것 같습니다. 갸루 설정을 그렇게 잘 살린 것 같지 않고 전체적으로 너무나 무난한 느낌이었습니다. 미드가 조금만 더 컸다라면 하는 아쉬움이 컸던 작품이었습니다.
다음은 나나츠모리 리리의 신작입니다. 사랑하는 아내가 바람피는 것을 목격하고 그 이후로 엄청 괴롭힌다는 내용의 작품입니다. 일단 나나츠모리 리리는 점점 더 이뻐지는 것 같습니다. 거기에다가 설정이 과격하게 당하는 설정인데 이걸 또 기가 막히게 살렸습니다. 찐눈물 연기에다가 조금은 과할 수도 있는 부분을 정말 잘 살렸습니다. 설정이 조금 호불호는 갈리겠지만 나나츠모리 리리의 연기력을 제대로 볼 수 있었던 작품이었습니다. 다음은 미나토 하루의 신작입니다. 자동차 정비 공장에서 일하는 여자가 큰 미드 때문에 무의식적으로 주변 남자들을 미치게 한다는 내용의 작품입니다. 자동차 공장이나 전철을 배경으로 보여주며 미드를 메인으로 특히 유리차행 짓눌리는 장면들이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크기는 정말 큽니다. 하지만 매력적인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아무리 생각해도 미나토 하루의 전성기는 데뷔 전 아마추어 시절인 것 같습니다. 다음은 오토나시 스즈의 신작입니다. 동네 파출소 여경이 특수수사반에 임명되어 전철의 수사관으로 투입된다는 내용의 작품입니다. 다들 예상하시겠지만 일대 다수의 전투가 메인입니다. 연기는 맛있게 잘 살렸습니다. 그러나 제가 마음에 든 건 초반부에 여경 제복을 입은 게 너무나 이뻐서 저희 취향 저격을 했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저 여경 제복을 끝까지 살렸다면 저는 별 5개를 줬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나츠키 나츠의 신작입니다. 데뷔 후 두 번째 작품으로 아저씨와 끈적끈적한 플레이를 한다는 플레이물입니다. 신인이고 이제 두 번째 작품이지만 여전히 애매하다고 느낍니다. S1이 아니라 카와이였다면 괜찮은 신인이라고 생각할지도 모르겠지만 S1이라는 것을 생각하면 너무나 애매한 것 같습니다. 다음은 사쿠라 미오의 신작입니다. 데뷔 세 번째 작품으로 본업인 간호사 일이 너무 바빠서 집으로 찾아가 촬영한다는 컨셉의 작품입니다. 시작부터 남자 배우 3명이 나오며 끝까지 3명과 함께 달립니다. 간호사 컨셉이 이 정도면 진짜 아닌가 싶을 정도로 간호사 컨셉을 굉장히 밀고 있습니다. 나쁘지는 않은데 그렇다고 좋지도 않은 그런 작품이었습니다. 다음은 아라키 노아의 신작입니다. 한 달간 리얼로 참았다가 마법의 물약을 먹고 한다는 내용의 작품입니다. 아라키 노아는 카메라 마사지를 제대로 받아서 그런지 점점 더 이뻐지고 폼이 좋아지는 느낌입니다. 초중반에는 조금은 특이하다 싶은 구도도 많이 나오고 자칫 익숙한 맛에서 무언가 새로운 걸 시도했나는 게 조금 보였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올해 포텐이 터질 것 같은 주목할 만한 배우 중 한 명인 것 같습니다. 다음은 사카키바라 모에의 신작입니다. 마법의 물약을 이용해서 20명과 아침부터 밤까지 진삼국무쌍을 한다는 내용의 작품입니다. 진삼국무쌍이라 많은 남자 배우들이 나오지만 무언가 정리정돈이 안 된 느낌입니다. 제대로 당하기는 하지만 인원수에 비하면 조금 약한 느낌입니다. 사카키바라 모에도 많은 인원을 상대하며 아직은 역량이 부족한지 버거워 보이는 게 보였습니다. 다음은 하츠미 나노카의 신작입니다. 원래의 프라이빗한 모습을 볼 수 있다는 데이트물입니다. 하메도리 작품으로 확실히 데뷔 때보다는 익숙해진 게 보이면서도 아직 신인급 배우의 풋풋함과 상큼함도 같이 볼 수 있었던 작품이었습니다. 개인적으로는 데뷔작이 가장 좋았지만 이번 작품도 하메도리라 그런지 하츠미 나노카의 매력이 잘 보여서 좋았습니다.
다음은 코미나토 요츠하의 신작입니다. 간호사 시리즈로 조금은 다른 SOD만의 색깔이 담긴 간호사보다는 병원 시리즈 작품입니다. 이번 신작들 중에서 간호사물이 유독 많은 것 같습니다. 페이크 다큐 느낌도 나고 SOD 특유의 병맛도 느껴집니다. 호불호가 갈리겠지만 개인적으로는 중후반부에서 상위 포지션에서 찐으로 느꼈는지 어깨춤을 추는 장면이 굉장히 인상 깊었습니다. 다음은 나츠메 히비키의 신작입니다. 분장실 NTR이라는 작품으로 메이크업하면서 분장실에서 미래를 즐긴다는 내용의 작품입니다. 나츠메 히비키는 최근 은퇴를 발표하며 8월까지 활동을 예고했습니다. 이번 신작에서는 나름 필살기라고도 할 수 있는 금발을 선보였습니다. 남자 배우를 보기보다는 하면서도 카메라를 응시하면서 나츠메 히비키 특유의 반쯤 풀린 눈빛을 잘 보여줬습니다. 데뷔작부터 제가 다뤘는데 은퇴를 한다고 하니 무언가 다르게 느껴졌던 것 같습니다. 다음은 호시노 리코의 신작입니다. 모두 여친이 있다고 해서 참여한 술자리에서 아침까지 열심히 한다는 내용의 작품입니다. 호시노 리코도 최근 3개월간 휴식을 선언하기도 했습니다. 개인적으로 전 작품들에서도 조금 지쳐 보인다고 느끼기도 했습니다. 일대 다수가 메인으로 마지막 전투신에서는 호시노 리코는 지켜있고 남자 배우들이 더 열심히 하는 게 보였습니다. 휴식기를 가지고 재충전해서 돌아와 예전 친녀를 잘했던 그 시절의 모습을 다시 보여줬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타다이 마히로의 신작입니다. 전철에서 만난 그녀는 냄새에 대한 취향을 가진 친녀였다는 내용의 작품입니다. 전철 시리즈이지만 무언가 색다른 컨셉으로 정말 다양한 것을 보여줍니다. 스타킹도 있고 일대다수도 있고 여러가지 종합 선물 세트 같은 작품으로 특히 코박죽이 뭔지 잘 보여줍니다. 요근래 이런 컨셉이 잘 없었기 때문인지 굉장히 반갑기도 했던 작품이었습니다.
3分휴지。
이상 S1과 기타 레이블들의 신작들이었습니다. 워낙에 많은 작품들이 나왔고 많은 작품들을 빠졌습니다. 빠진 작품들도 있으니 한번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유독 신작을 많이 소개해 드렸는데 컨디션이 좋았던 것 같습니다. 운동을 시작해서 앞으로 유지력이 더 좋아지면 더 늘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적 소식이나 은퇴 소식들도 앞으로 될 수 있으면 그때그때 알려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채널이 한국에서 차단되어서 많은 분들이 불편하실 텐데 번거로우시겠지만 오른쪽 상단에 프로필 이미지를 누르시고 위치를 한국에서 해외 아무 곳으로 잠깐 변경하시면 정상적으로 이용 가능하십니다. 오늘 보신 작품들 중에서 보고 싶으신 작품이 있으시다면 더보기란과 고정 댓글을 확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회원가입 시 다양한 혜택도 드리고 있으니 많은 회원가입 부탁드리겠습니다. 썸네일 정보는 더보기란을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이상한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3분 휴지였습니다.